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건성 구독자 여러분. 중년 남성들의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길라잡이 엠씨 조미라입니다.
스탠탑 비뇨의학과 의원 원장 길명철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
중년 남성분들의 경우에 고혈압, 당뇨 이런 대사성 질환, 장애들을 많이 갖고 계실 텐데요. 이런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발기부전을 갖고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 어떻게 접근을 하고 이 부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이 얼마나 발기부전과 관련이 있을까요?
네, 대한민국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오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발기부전이 동반되고 당뇨 환자는 육십구 점 칠 퍼센트에서 발기부전이 동반된다고 보고한 적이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혈관 자체에 장애가 생기고 혈관 내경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혈관에 많은 압력이 걸리게 되고 음경해면체로 유입되는 혈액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발기에 문제가 초래되는 경우입니다.
고혈압 환자들은 그럼 발기부전 치료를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고혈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체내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고혈압 치료를 열심히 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발기부전에 대해서는 저희 스탠탑 비뇨의학과 의원 찾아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원활한 부부관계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당뇨가 있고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내과 진료를 받으시면서 저희와 상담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을 잘 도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발기부전이 있는 경우 약제를 처방해서 치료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경 해면체에 혈액이 유입되지 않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충격파 치료로 근본 치료를 하여서, 음, 혈액의 유입 자체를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을 수 있으니까 지체하지 마시고 우리 비뇨의학과 원장님들과 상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혈압이 있어서 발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무 약이나 드시지 마세요. 보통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약제들은 시중에서 처방받는 약제들보다 조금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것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거기에는 무슨 성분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고혈압 환자분들이 복용하시면 안 되는 발기부전 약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좀 생활습관 개선 중요하겠죠?
그렇습니다. 고혈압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다른 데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내 몸을 잘 관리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겠죠. 우선 식생활 개선하시고요. 유산소 운동 열심히 하시고 너무 고지방이라든지 너무 짜게 드시는 것들, 이런 것들 좀 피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습니다.
식습관과 운동 등 생활습관을 좀 개선하셔서 중년의 행복한 성생활 지키자고요.
고혈압이신 분들은 뭔가 관계 중에서 좀 격렬하거나 막 격, 그런 자세나 이렇게 격렬한 행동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좀 걱정되는데.
네, 아, 미라 씨 많은 것을 알고 계시네요.
<laughs> 네. <laughs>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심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심근경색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과격한 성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셔야 되겠죠. 아무래도 심장에 많은 부담이 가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아니고 고혈압이 조절이 잘 되시는 분들은 뭐 얼마든지 성형이 하셔도 관계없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